안녕하세요, 민물고기입니다. 자, 추운 날씨 감기 모두 조심하시고요. 예. 자, 요번 한 주, 오늘 목요일이죠. 예, 일요일 날부터 목요일까지, 예, 오늘까지, 예, 컨텐츠가 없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제 개인적으로 출조를 했었는데, 어, 남부지방도 엄청나게 추웠습니다. 예, 뭐 통영, 통영 기준으로 아침 온도가 거의 영하 오 도, 육 도. 아, 웬만하면 통영이 웬만하면 영하 오 도, 육 도가 되지 않는데, 어, 영하 오 도, 육 도. 예, 저 같은 경우 뭐 일반 숙박업소를 이용하지 않고 이 텐트를 이용했습니다. 예, 텐트를 이용했고, 어, 뭐 또 이 뭐 혹시 뭐 이 거짓말이다, 뭐, 예, 이런 날씨, 오 일 동안 이런 날씨에 뭐 낚시를 하, 하지 않았냐, 거짓말일 수도 있다, 뭐 생각하실 분 있는데, 정확하게 오비도, 예, 일요일 날 아침, 예, 일요일 날 이제 밤에 내려갔죠. 예, 월요일 날 아침, 예, 오비도 들어가서, 예, 오비도에서 있었고요. 다음날 나와서 욕지도에 들어가서, 예, 욕지도에서 또 있었습니다. 욕지도는 들어가서 보신 분들 뭐 몇 분 안 계세요. 예, 들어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욕지도 아침, 예, 아침에는 바람이 좀 덜 불다가, 예, 들어가서 풍랑주의보 때문에, 예, 배, 배편이 끊겨가지고 나오지도 못했습니다. 예, 다음날, 예, 다음날에도, 어, 이제 오후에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가지고 아침배, 아침배로 바로 나왔고, 낮에 풍랑주의보 또 발효된다고 해서, 예, 못 나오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오늘까지. 어, 바람 엄청나게 무지하게 많이 불었습니다. 뭐 욕지도니 오비도니 뭐 할 것 없이, 뭐 남부지방도 할 것 없고 중부지방도 할 것 없이, 바람 피할 것도 없고, 바람이 뭐 남쪽 북쪽에서 분다 해서 뭐 남쪽 방향은 바람이 안 불고, 예, 남쪽으로 가면은 또 뭐 북쪽 방향이 안 불고 동쪽으로 가면 안 불고 이게 아니고, 바람이 워낙 세게 불다 보니까, 예, 반대편으로 바람이 맞아가지고 다시 돌아서, 예, 남쪽으로도 바람이 들어오고 피할 곳이 없습니다. 예, 어느, 어느 구간이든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낚시할 상황은 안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그냥 좀 내려갔는데, 뭐 시간이 요번 주만 있어서 내려간 게 아니고, 예, 이런 바람이 부는 날, 예, 저 같은 경우는 좀 공략할, 예, 소위 말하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공략하는 어종이 있어가지고 내려갔는데, 뭐 바람 많이 부는 거 뻔히 알고 내려갔습니다. 예. 자, 텐트. 자, 만약에 뭐 제가 월화수 삼 일 동안만 뭐 숙박업소를 이용했다 하더라도 뭐 가장 저렴한 민박집 보통 뭐 한 오만 원, 육만 원 하고요. 예. 뭐 아니면 펜션 같은 거 하나 잡는다 이러면은 뭐 한 육, 칠만 원, 저렴한데 육, 칠만 원, 조금 쓸만한 곳은 뭐 한 돈 십만 원 합니다. 예, 삼 일 동안 뭐 얘 그냥 만 원짜리 텐트 하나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추운 날 이용했던 것도 아니고, 이렇게 추운 날도 이용을 했지만은 물론, 예, 물론 이용을 했지만은 뭐 이렇게 춥, 춥지 않는 이제 다가오는 봄이라든지 여름이라든지 아니면 또 뭐 우리 실내에서도 일단 뭐 실내용 텐트로도 많이 쓰시죠. 예, 실내에 이제 보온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실내 이렇게 난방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실내에서도 많이 쓰시죠.
제가 정확하게 지금 요번에 측정을 했는데 통영에 이제 해가 지면서 바로 영하로 떨어집니다. 예, 남부지방. 예, 남부지방도. 지금 여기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낮에도 영하인데 얘를 이용하니까 어, 안에 실내 온도, 예, 실내 온도가 정확하게 영상 이 도, 예, 실외 온도가 영하 삼 도, 실외하고 실내, 예, 텐트 차단, 창문 다 차단하고 이제 차단한 상태에서 실내하고 실외하고 오 도 차이가 납니다. 예, 물론 뭐 실외가 영하 삼 도고 실내가 영, 영상 이 도면은 실내에서도 완벽한 방한을 하지 않으면은 물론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물론 밤, 밤낚시를 하고 또 몸에도 핫팩, 예, 핫팩 여덟 개를 터뜨렸습니다. 예, 밑에 발부터 시작해가지고 상의까지 터뜨리고 해서 그냥 일부러 있었던 거고요. 여러분들께 뭐 굳이 그런 날씨에 뭐 이런 날씨에 출조해서 뭐 핫팩 터뜨리고 <laughs> 낚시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만 원짜리 이상의 가치가 충분히 있고, 어, 특히나 이제 낚시하는 자리들, 예, 바닥이 좋지가 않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캠핑용, 캠핑용으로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바람 무지하게 불어도 폴대 같은 게 이제 뭐 바람에 날리면서 폴대가 막 접혔다 펼쳤다 뭐 마음대로 하는데 폴대 같은 거 절대 안 부러집니다. 요번에 뭐 바람, 네, 바람 이거는 제가 볼 때 초속 뭐 거의 태풍급입니다. 태풍급 바람. 태풍급 바람이라서 텐트 안에다가 아이스박스로 고정을 해놓고요. 예, 보조 가방으로 고정을 해놓은 상태에서 폴대 부러지나 뭐 제가 뭐 일부러 실험한 건 아니지만 폴대 절대 안 부러집니다. 예, 폴대 뭐 바람이 완전히 뭐 텐트가 날아갈 정도로 찢겨질 정도로 부러지만은 뭐 텐트 찢겨지는 것도 없고요. 내구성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게 이 텐트 이용하시는 분들 주변에, 예, 제가 이제 알 수 있는 건 제가 추천을 해가지고 이제 지인분들 원터치 텐트입니다. 펼칠 때 가방에서 이렇게 꺼내기만 하면은 텐트가 이렇게 펼쳐집니다. 텐트가 이렇게 펼쳐지는데 펼쳐질 때 보면은 X자로 이렇게 보면 밑에, 밑에가 X자로 이렇게 보면은 연결이 돼 있어요. 예, 펼칠 때도 그 X자 연결 부분만 떼주면 이렇게 펼쳐집니다. 근데 문제가 이제 접을 때가 문제. 접는 방법을 급하게 설치하다 보니까 우리가 낚시라든지 뭐 요렇게 노지 같은 데 가서 민물 낚시, 뭐 바다 낚시하고 노지 같은 데 가서 이렇게 펼쳐 놓을 때 우리 접는 방법에 대해서는 생각 안 하고 펼치는 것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무심코 접, 접을 때는 막 신경질적으로 안 접혀가지고 억지로 하다 보니까 폴대 부러뜨려 먹는 경우가 있는데 이 폴대 활이 부러지는 게 아니고 이 접속 부분을 잘 부러뜨려 먹어요. 근데 이 방법대로 제가 지금 삼 년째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 년째 일, 이인용도 가지고 있고요. 이, 삼 인용도 가지고 있고요. 삼, 사인용, 이, 삼 인용, 삼, 사인용, 사, 오인용 제가 세 종류를 가지고 있어요. 세 종류. 세 종류를 가지고 있는데 폴대 부러뜨려 먹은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이 밑에 자크 부분도 잘 되어 있어요. 마감이 잘 되어 있고 완전 비가 때려치는 날 방수 텐트는 아닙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예, 방수 텐트는 아니고 방풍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운 날 방풍, 바람이 많이 부는 날 방풍용 텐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접을 때만 여기 안에 설명서가 잘 되어 있어요. 접을 때만 텐트를 뒤집어 가지고 이 X자 연결 부분만 잘 연결만 딱 해 놓으시면은 바로 그냥 동그랗게 팔자 모양으로 동그랗게 바로 접힙니다. 예, 그거를 참고 안 하시고 펼칠 때 원터치식으로 폴대만 딱딱딱 뽑아 가지고 바로 그냥 딱 펼쳐버리는, 예, 그거만 하고 나중에 접을 때를 생각 안 하시면은, 예, 접을 때 상당히 고생을 한다든지 폴대가 부러져 버리면 이 폴대 끝부분이 부러져 버리면 이제 접지를 못해. 접어서 가방에 넣지를 못해요. 예, 이 부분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지 팔자 모양으로 이렇게 붙일 수가 있는데, 일단 폴대 할 끝이 끊-, 끊어지게 돼버리면은 이렇게 접지를 못합니다. 그 외에는 제가 따로 텐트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보온용으로 상당히 좋다. 예, 그리고 여름용에는 뭐 망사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해충 같은 거, 예, 특히 지금은 일, 이인용은 판매를 하지 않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 이인용도 아주 작은 일, 이인용도 가지고 있어요. 똑같은 모델. 예, 근데 일, 이인용 같은 모델은 성인 한 명이 딱 누우면은, 예, 다른 거 자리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스박스하고 보조 가방을 넣은 상태에서 텐트 안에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일, 일, 이인용도 들고 다니는 거고, 잠을 잔다 그러면은 이제 삼, 사인용 정도는 들고 가야지 혼자서 안에 짐도 조금 넣어놓고 낚시도 하면서 잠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삼, 사인용이라고 해서 무게가 엄청나게 무거운 것도 아니고, 삼, 사인용으로 여기 지금 뭐 판매하는 삼, 사인용이라고 해서 가격이 또 더 비싼 것도 아니에요. 예, 삼, 사인용 정도는 구매를 하셔야지, 삼, 사인이 백오십에서 이백에서 백오십입니다. 예, 성인 한 명이 편안하게 짐 조금 넣고, 예, 잘 수 있는 크기고, 가격은 뭐 단돈 이만 천 원에 무료 배송이라 단돈 만 원대 보시면 돼요. 택배비 뭐 삼, 사천 원, 삼, 사천 원 제한다 그러면은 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예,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고, 어, 텐트 지금 뭐 가성비 텐트로 치면은, 예, 최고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일, 이인용, 제가 지금 쓰는 일, 이인용 같은 이 천장이 없어요. 예, 천장이 이렇게 오픈이 안 돼 있어요. 이 천장 덮개도 물론 있습니다. 근데 일, 이인용 같은 건 천장에도 좀 더 이렇게 차단이 되어 있고, 이제 삼, 사인용부터는 이제 천장에도 오픈이 되어 있고 천장 마개도 있습니다. 천장 덮개도 있습니다. 예, 천장 덮개도 있고 한다. 어, 여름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렇게 오픈이, 양방향으로 오픈이 다 되다 보니까 충분히 이용을 할 수 있고요. 지금 삼 년 삼, 사인용부터 시작해가지고 사, 오인용, 일, 이인용 지금 삼 년째입니다. 여러분들께 추천을 삼 년 전에 한번 드렸었고요. 가격은 변동이 지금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릴 때 가격이, 처음 추천드릴 때 가격이 이 정도 거의 만원대, 일, 이인용 뭐 만원대, 이만원 초반에서 무료 배송 요 가격이었는데, 지금 다른 텐트 같은 경우는 가격이 두 배 이상 오른 텐트도 있고요. 네, 가격이 지금 뭐 기본 다 올랐습니다. 지금 물가가 다 올라다 보니까 텐트 가격 다 올랐어요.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낚시터 같은 데 가서 그냥 무자비하게 바닥이 개활지 같은 데가 평탄화 작업이 안 돼 있는 곳, 특히 갯바위라든지 이런 낚시터 같은 경우는 밑에가 상당히 지저분합니다. 아무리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박스도 들고 가고 뭐 매트도 들고 가고 밑에를 뭐 평탄화 작업도 하고 이러려면은 하루 다 가버려요. 웬만한 곳에 노지 같은 데 새로 작업하려고 장박하려고 하는 거 아니면은 가서 그냥 웬만한 데 그냥 웬만한 데 그냥 마구잡이 편하게 우리 사용할 수 있는 텐트 중에 가격도 저렴하고요. 어, 뭐 이런 데 찢어지는 거 없이, 바람 엄청나게 강풍 부는데 보통 바람이 불면 뭐 이렇게 날아가면서 찢어진다든지 이제 폴대가 이제 휘어지면서 뭐 부러져 버린다든지 이 끝부분이 이제 바람 때문에 부러진다든지 하는데, 어, 부러짐도 없이 내구성도 좋았고요. 여기 지금 이 브랜드 자체는 그냥 런웨이브 텐트입니다. 런웨이브 텐트. 예, 런웨이브 텐트입니다. 런웨이브 텐트 치시면은 지금 제가 썼던 일, 이인용, 제가 요번에 내려가면서 삼, 사인용도 있고 오, 육인용도 있습니다. 일, 이인용을 선택한 거는 밤낚시 위주로 하면서 잠깐 잠깐 휴식을 취하려고 아주 작은 일, 이인용을 사용했고요. 뭐 민물 낚시를 간다든지 조금 이제 넓은 데서 이제 낚시 조금 하다가 완전히 뻗어서 잔다. 예, 그러면 이제 보통 한 삼, 사인용이나 오, 육인용 들고 갑니다. 예, 짐이 좀 많을 경우에는 또 오, 육인용도 들고 가고요. 자, 여기 지금 런웨이브 텐트 치시면은 현재 판매하고 있는 거는 삼, 사인용이 가장 작습니다. 근데 삼, 사인용이 가장 작다고 해도 텐트 안에 규모가 이백에 백오십이에요. 네. 완전 차렷 자세로 주무실 거 아니면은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삼, 사인, 마른 삼, 사인용이지만 그냥 혼자 짐 조금 넣고 그냥 대자로 편안하게 잘 수 있는 게 삼, 사인용. 무게 일 킬로그램 조금 넘습니다. 무게 상당히 가벼워요. 예, 이동하기도 상당히 편하고 가방 동그랗게 되어 가지고, 예, 거리, 어깨 거리라든지 요것도 있기 때문에 이동하기도 상당히 편해요. 예, 저 제가 색, 선택한 색상도 똑같습니다. 요 색상입니다. 요 색상으로 그대로 들고 다니고요. 혹시 뭐 월요일 오비도 그리고 화요일, 수요일 욕지도 뭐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어, 해안도로에서는 뭐 텐트 굳이 칠 필요 없어가지고 차를 쳐놓, 차에서 뭐 낚시하면서 있었고요. 그 외에 욕지도 다른 지역에서는 텐트를 펼쳐놓고 낚시를 했었는데 외부 온도하고 실내 온도, 예, 다 잠근 상태에서 잠깐 잘 때, 예, 온도 측정을 해보니까 오 도 정도 차이가 난다. 예, 아마 실내는 그거보다 훨씬 더, 실내에서 사용한다 그러면 훨씬 더 한 뭐 오 도 이상 더 이상 더 따뜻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얘 소재 자체가 일반 기본적인 뭐, 뭐 눈 같은 건 상관없어요. 눈 같은 건 내리면 제가 털어봤습니다. 아, 근데 이제 우리 겨울에 때리는 이제 장대비 같은 거에는 좀 속수무책으로 조금씩 스며들 수가 있어요. 예, 그거는 조금 단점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뭐 한 몇십만 원 하는 텐트, 그럴 경우에는 뭐 폭우, 근데 그런 경우에도 폭우 때리는 날씨에 뭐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텐트 치고 굳이 폭우 때리는 날씨에 펼칠 필요는 건 위험하고 상당히 뭐 산이든 바다든 태풍 불고, 예, 그 정도 장대비면은 위험합니다. 어지간한 습기, 뭐 안개 낀 날씨, 예, 그리고 어느 정도 바람은 강풍이 불어도 상관없어요. 바람은 강풍이 부는데도 폴대 부러지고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주의할 점은 텐트 펼칠 때는 너무 쉽고 접을 때만 텐트를 뒤집어 가지고 X자로 요 끝부분을 예, 연결만 하시면은 팔자로 바로 돌리기가 쉬워요. 팔, 팔자로 바로 돌리기 쉬워가지고. 근데 그거를 처음에 한번 실패해가지고 부러뜨려 먹는다든지 잘 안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막 이 텐트 나쁘다 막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데, 저는 지금 삼 년 동안 사면서 세 개 텐트 모두 다 멀쩡합니다. 예, 지퍼 자크 열고 닫고 해도 지퍼 자크 뭐 삑사리 난 건 없고, 어, 뭐 지금 잘 사용하고 있으니까 뭐 텐트 뭐 캠핑 전용으로는 제가 분명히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캠핑 전, 전용으로 이제 쓰실 분들은 이제 조금 요 얘보다는 이제 좀 상급의 뭐 캠핑용 널널한 텐트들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캠핑용이 아니라 우리 낚시나 민물 낚시, 바다 낚시 같은 거, 아니면 뭐 트레킹이라든지 급하게 이동하면서 가벼운 텐트를 이용하면서 잠깐 잠깐 쉬면서 마구잡이 편안하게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가격의 텐트를 산다 그러면은 무조건 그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요분 뭐 밑에 남부지방도 영하 거의 뭐 오 도, 예. 중부지방 올라오니까 뭐 영하 십 도 그냥 훌쩍 넘어갑니다. 영하 오 도에서도 저를 삼 일 동안, 예, 유일하게 버텨주게 한 텐트고, 물론 다른 텐트도 뭐 영하 오 도 날씨에 뭐 이렇게 하면은, 어, 실내 온도, 실외 온도 요 정도 차이가 나고 한데, 어, 텐트들이 지금 요 정도 퀄리티에 요 정도에 버텨주는 폴대, 요 정도의 원터치 텐트 가면은 지금 뭐 얘 가격 기본적으로 곱하기 두 배, 세 배 갑니다. 예, 굳이 그렇게 비싼 텐트, 뭐 부담 텐-, 텐트가 부담이 되신다, 여유가 있다 하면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담이 안 된다 그러면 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 지금 이렇게 텐트들 이렇게 상품평들 쭉 보면은, 어, 방수가 안 된다, 비가 내린다, 여름에 구매하셔갖고 이제 비가 막 내리는 날 이제 방수가 물이 조금씩 셉니다. 예, 그때는 이제 물이 막 철철철 새는 건 아니고, 이런 조금 오래 있었, 있다 보면 장대비 맞다 보면, 저도 체험을 했는데 장대비를 맞다 보면은 습기 같은 거 비슷하게 이렇게 물이 약간은 새요. 보면은. 예. 그 정도 뭐 장대비 아니면은 그 외에는 모든 환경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런웨이브 텐트라고 치시고 편안하게 구매하셔서 저렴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오비도에서 제가 뭐 낚시하는 거, 텐트 치고 낚시하는 거 보신 분들이 몇 분 계실지 안 계실지 모르겠는데, 선외기, 특히 선외기 타고 지나가시는 분들은 몇 분은 보셨을 것 같아요. 예, 뭐 있었고, 예, 뭐 욕지도는 뭐 바람이 완전히 그냥 태풍급이다 보니까, 어, 전부 다 이제 포인트 찾는다고 돌아다니는데, 어, 그때도 텐트 치고 뭐 제가 낚시하는 걸 보신 적이, 보신 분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뭐 제가 이걸 텐트 치고 뭐 낚시했다고 자랑이 아니고, 어, 또 거짓말한다, 뭐 텐트 안 치고 뭐 이놈의 새끼 뭐 낚시도 가지도 않고 뭐 괜히 뭐 이거 뭐 이거 추천하려고 거짓말한다, 뭐 혹시 이런 말 들을까봐, 예. 오비도에서 월요일 날, 월요일부터 화요일로 넘어가는 날 텐트 치고 있었고, 어, 욕지도에서는, 예, 해안도로에서는, 예, 차에서, 예, 내렸다가 뭐 낚시했는데, 정작 이제 제가 붙박이 낚시를 할 때는, 예, 텐트를 치고, 예, 낚시하면서 버텼습니다. 엄청나게 추운 날씨였죠. 예. 자, 남부지방 상황이 현재 그렇고, 어, 지금 수온이 상당히 찹습니다. 예, 수, 수온이 상당히 차온다. 바람 엄청나게 불고요. 여기 중부지방에 뭐 날씨가 영하 십 도 이렇게 된다 그러면 남부지방은 영하 오 도인데 바람이, 날씨가 춥다 그러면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예, 그리고 지금 수온이 엄청나게 떨어진 상태고, 수온이 떨어지면은 당연히 뭐 우리가 공략하는 감성돔이라든지 뭐 참돔 공략하러 가시는 분들 계시죠. 뭐 카고 낚시라든지 뭐 찌바리 낚시. 조황이 솔직히 제 개인적인 주관입니다. 이건 또, 예, 객관적인 건 아니고 어디서 또 뭐 잡는 분도 계시겠죠. 선애기 낚시를 하시는 분들, 제가 육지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제가 또 육지에서 감성돔 공략하는 포인트들 공략을 했지만은, 어, 딱 감성돔 뭐 한자 중반 되는 거 딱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아, 딱 한 마리 잡고, 다른 분들도 조황이 안 좋아요. 물이 찹다 다 똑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게 수온이 찹다. 학꽁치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학꽁치 잡으실 분들은 생활낚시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수온이 차와가지고 남부지방 같은 경우 지금 제가 볼 때 이쪽 가까운 내만권보다는 아무래도 만약 감성돔 참돔 공략하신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좀 뭐 통영 아니, 통영뿐만 아니라 어디든지 조금 멀리, 예, 조금 그 준내만권 이상으로 가시는 게 유리할 것 같고요. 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수온이 낮아가지고, 어, 볼락이 제철이죠. 예, 볼락이 사이즈가 또 제철인데 이상하게 올겨울은 볼락도 사이즈가 작아요. 이상하게. 이 제 기준입니다. 또 이것도 제 기준이에요. 뭐 선상으로 볼락 낚시해가지고 뭐 사이즈 큰 거 올린 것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갯바위라든지 방파제라든지 섬에 들어가서 낚시하는 포인트, 제가 예전에 그래도 한 손바닥만한 포, 볼락들이 올라오던 포인트들이 지금 이상하게 볼락도 사이즈가 상당히 작습니다. 예, 조황이 좀 부진하다는 거, 예, 요거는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텐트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 날씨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요즘 감기, 저도 앞에 걸렸다고 일월 달에 걸렸다고 말씀드렸지만은 요즘 감기, 독감, 예, 걸리면은 기본이 이, 삼 주, 한 달, 길게는 한 달, 한 달 지나고도 후유증 때문에 막 두세 달 가는 분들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주사 맞고 링겔 맞고 별, 예, 다 했는데도 저 같은 경우도 한 이 주, 삼 주 걸렸습니다. 예, 감기 처음부터 안 걸리는 게 좋겠죠. 예, 감기 조심하시고요. 혹시 감기 기운이 조금이라도 있다 싶으면은 바로 병원 가서 바로 주사 맞고 바로 링겔 맞고 바로 그냥 초반에 처치하는 게 좋아요. 예. 처음부터 뭐 약 타고 이런 거, 예. 시간 낭비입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 따뜻한 날씨, 예, 따뜻한 날씨가 아니죠. 따뜻하게, 예, 유지, 체온 유지하셔가지고 감기 안 걸리도록 조심하시고요.
좋은 한 주 되시고, 요번 주말도 엄청나게 춥다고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예, 주말 계획 잘 세우시고요. 웬만하면은 뭐 나가시는 거, 외출하시는 거, 예, 요번 한 주 정도는 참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터는 그래도 기온이 많이 올라갑니다. 예, 참고하셔가지고 출조라든지 뭐 등산, 캠핑, 야외 활동 계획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서두가 좀 길었습니다. 예, 참고하셔가지고 예, 뭐 계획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따뜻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